화요일 할인템 비교 아이와 반려동물 있는 집. 위닉스 타워 프라임 공기청정기 APRM833JWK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85.8제곱미터 면적을 커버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초미세먼지 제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4단계 필터 시스템입니다. pre 필터로 큰 먼지를 걸러내고 탈취 필터로 악취를 없애며 HEPA 필터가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마지막으로 UV 살균 기능까지 있어 세균도 걱정 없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센서 기능이 있어 공기질에 따라 작동 모드를 조절해줍니다. 저소음 설계 덕분에 밤에도 방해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390 곱하기 390 곱하기 750mm로 적당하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성도 뛰어납니다. 전기세 걱정 없는 1등급 에너지 효율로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가성비와 성능 모두 놓치지 않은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의 BESPOKE 큐브 Air 공기청정기 AX053CB870HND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53제곱미터의 사용 면적을 커버하며 PM1.0 센서를 통해 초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감지합니다. 디자인은 세이지 그린 컬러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 컴팩트한 크기로 어떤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필터 교환 알림 기능이 있어 유지 관리도 간편하죠. 또한 스마트띵스 앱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니 스마트한 생활을 원하신다면 더욱 매력적입니다. 소음도 최소화되어 취침 모드에서는 거의 들리지 않아요. 공기청정 성능도 우수해서 유리 중에도 즉각 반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필터는 최대 2년 주기로 교체하면 되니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공기청정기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가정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쿠쿠의 W8300 공기청정기 모델 AC-28W20FWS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96.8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어 대형 거실이나 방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초미세먼지 제거 기능입니다. 6단계 공기청정 방식으로 실시간으로 미세먼지를 감지하고 자동으로 조절하는 똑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필터 전용 시스템 덕분에 청소와 유지 관리도 수월하죠. 또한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취침 모드로 설정하면 밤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이동이 편리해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소비 효율 2등급으로 경제성까지 고려된 제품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공기청정기는 미세먼지가 걱정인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 할 수 있겠네요.